차만 수컷을 찾고 있습니다. <laughs> 못 잊을 것 정. 예? 다 외로워요? 우리 일로 와봐요. 공개적으로 공개 구원 한번 합시다. 아, 와봐요 좀. 아, 빨리 와. 진짜. 그래요. 아니 왜 앵두 씨는 안 나와요? 자기는 뭐 수컷인가?
빨리 와. 안 외로워. 외로울 시간이 어딨어요.
외로울 수컷이 많아요? 수컷 많아요?
자기 바쁜데.
자기 바빠. 우리 앵두님은 자기 바빠요. 네, 저희 공개 구원합니다. 누가 제일 먼저 가야 되지? 그래도 꽃들이 언니가 제일 먼저 가야 돼. 연륜으로 보나 뭘로 보나 어차피 꽃들이 언니는 우리보다 좀 더 오래 못 사니까 먼저 가야지. <laughs> 아니 그래도 그런 게 어디 있어요. 혹시 알아요?
외로운
그래. 언니가 외롭다 그랬다며요 처음에.
외로운 거는 그냥 길이지.
아니, 그래도 공개 구원 한번 합시다. 자, 1번. 예, 우리 꽃들이 품바님이십니다. 예, 정말 열심히 살고 우리 꽃들이님하고 결혼을 하시면은 우리 남성분들은 예, 정말 걱정이 거리가 없어요. 힘들게 돈 버실 필요, 돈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왜? 예, 우리 꽃들이 언니가 돈이 많아요. 근데 왜 돈이 많은데 이렇게 힘들게 각설이를 하느냐? 절대 예, 돈 벌려고 나오는 게 아니라 취미생활로. 예, 이 공연하는 걸 너무 좋아해가지고 음악 소리 좋아하고 장구 치는 거 좋아하고 그래서 이렇게 나오셨습니다. 그래서 이분은 어머 어머 열심히 돈을 많이 모았구나. 아니요. 이혼만 5번 해가지고 위자료 받은 게 엄청 많아요. 예. 왜 이혼을 5번 했는데 위자료를 그렇게 많이 받냐? 맨날 남의 남자 껄떡거리다가 아 이혼을 예, 좀 저기 하여튼 그래요. 예, 그래갖고 사람은 참 착해요. 예, 그렇다고 해서 절대 임자 있는 것들은 또 껄떡거리지는 않네. 그래서 우리 꽃들이 언니 1번입니다. 여러분들 우리 꽃들이 언니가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 예, <laughs> 우리 형부한테 전화는 하지 말고 문자로 주세요. 문자로. 예, 문자로. 전화에 우리 국민 형부 우리 봉삼이 품바님이 엄청 시달려요. 예, 윤정이 사생활을 자꾸 파헤치려고 전화를 하셔가지고 그러는데 예, 우리 형부는 제 사생활을 예, 관여를 안 합니다. 그러니까 예, 그거는 묻지 마시고 문자로 주시고. 자, 두 번째 우리 앵두품바. 예, 우리 앵두품바 절대 솔직히 남자애한테는 크게 관심은 없어요. 관심 있는 거라고는 오로지 먹는 거. 그리고 두 번째, 예, 자빠져 자는 거. 그것뿐이 없습니다. 정말 근데 아니 댓글에도 보면 그래요. 좀 새초롬하게 생겼다. 왜 눈을 공연자들, 예, 우리 엄니랑 윤정이한테 이렇게 쳐다보냐니까 그게 아니라 원래 인상 자체가 그래요. 원래 꼭 좀 패독스럽게 생겼는데 절대 마음은 패독스럽지 않습니다.
선글라스, 아니 선글라스 끼면은 또 눈구녕이 안 보이는 줄 알고 또 그 나름대로 그 댓글이 달린다고. 건방지게 선배들이 하는데 뒤에서 선글라스 끼고 한다고.
어디나 저거 어디야?
그냥 어떻게, 아니 눈구녕을 어떻게 하냐면 아래로 깔아봐.
아래로 깔았더니 째려본다고 그러는
아래, 아, 째려보, 그러니까 아래로, 이렇게 눈을 아래로 깔고 있으니까 또 우리를 째려본다고 막 지금 댓글에 시달리는데 그렇지 않아요. 우리 앵두품바, 예, 착해요. 응.
난 선글라스 끼려고
아니 그러니까 이러고 쳐다봐. 이러고 쳐다보면은 그렇게 한다니까. 눈을 고개를 탁 들고 이렇게 눈을 자주 깜빡거려. 그렇지. 그리고 항상 이빨을 내놔. 이렇게 눈꼬리를. 그렇지.
아, 그 목이 말라요.
응. 목이 말라.
입안이 말라갖고 죽겠어.
그러니까 목이 마를 때는 이렇게 하는 거야. 혓바닥 이거 한. 아, 왜 안 건드려 그래. 응. 목이 마를 때는 이렇게 하는 거야. 혓바닥을.
기운이 좋아갖고 막 아니 그전에 좀 천장에 붙어갖고 안 떨어지잖아.
이렇게. 또 천천히.
이렇게 붙어갖고 안 떨어져.
<laughs> 혹시 틀리에요? 틀리는 아닌데 왜?
입을 너무 웃으라고 하니까 입을 벌리니까 입안이 침이 말라갖고 안 떨어져.
응. 응. 그렇지. 입이 벌리고 있어. 그리고 절대 여러분들 우리 앵두품바 보면은 되게 똥똥하게 생겼죠? 안 그래요. 내가 달리 4차원이라고 그러는 거 아니라니까요. 요 4차원이 지금 4명이 있습니다. 우리 이제 나와보세요. 우리 4명. 우리 다. 여기 그 일행들이 있어요. 밥 먹을 때 항상 내가 따로 먹으라 그래요. 시끄러워 죽겠어요. 뭐 처먹으면서 그렇게 할 말이 많은지 자기만의 그 대화가 있더라고. 무슨 외계인들 얘기하는 것 같아. 우리는 하나도 못 알아먹는 말인데 4명이서 이렇게 4차원 여기 딱 4차원 여기. 예, 여기 요렇게 4차원입니다. 요렇게. 자, 4차원 1. 아니다, 예, 예, 예. 진짜 4차원은 저기 이 1. 예, 저쪽이 많이 4차원이에요. 그래, 4차원 2, 여기 2, 2, 2. 그 다음에 3, 4. 이렇게 여기 이렇게 4차원 일행들입니다. 열심히 살으라고 박수 한번 쳐주세요. <laughs> 이제 들어가요. 예, 이제 하시던 거 하시면 돼요. 먹는 거 계속 먹으세요. 네. <laughs> 예, 아, 또 이렇게 얘기하고 그래서 또 한번 웃는 거죠. 그쵸? 그래. 자, 그러면, 예, 못 믿을 건 정. 예, 우리 앞에 마산에서 오신 우리, 예, 엄마 신청. 엄마라 그래도 되죠? 이모라 그래야 되나요? 어떤 분들은 나한테 삥 뜯기셨네. 죄송합니다. 네. 네, 그러면 요번에 그거 하나 더 할게요. 제가 좋아하는 노래 있는데 그거. 네, 고맙습니다. 응? 어머나.
외로워서 그래요? <laughs> 뭐가 외로워서? 애가 타? 네, 애가 타. 네. 애가 타. 애가 타. 네.
장윤정이 애가타 한 곡 하세요.
네.
장윤정이 애야타 한번 하세요.
죄송해요. 제가 귀때기가 잘 안 들려가지고 음악을 하도 듣다 보니까.
이거예요. 장윤정의 애가타.
응. 아, 장윤정의 애가 타. 네, 그거 한번 하라고요? 그래요. 그러면 가까이서 보니까 이뻐요?
가까이서 보기 더 이쁘다. 너무 이뻐. 진짜 이쁘다.
많이 보셔요.
너무 이쁘다.
<laughs> 어머, 저도 가까이서 보니까 예, 우리 손님들이 신선해 보여요.
저 요.
네, 고맙습니다. 네.
근데 오늘은 화장이 좀 잘 묻었어.
아, 오늘 화장이 잘 묵었다고요?
어, 전에 왔을 때는
예. 처음에 왔을 때.
마음이 너무 아팠어. 화장도 안 묻고.
예.
오늘은 예뻐. 화장도 다 묻고.
사실 요즘에 제가 마사지를 안 해요. 근데 어저께랑 그저께 내가 마스크 팩을 했거든요.
어,
마스크 팩을 한번 했더니 이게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
아니, 그런데 화장이 잘 묻었어.
잘 묻었어요. 감사합니다.
그때는 마음이 아팠어. 너무 안 묻어가지고.
그니까요.
살도 많이 빠졌네요.
아, 그니까.
살도 많이 빠지고.
살이 많이 빠졌어요.
많이 잡수세요.
네. 그래서 지금 많이 먹고 있는데 몸에는 살이 안 붙고 자꾸 세수대야가 붙고 있어가지고.
아니, 예뻐요.
어제 유튜브 댓글을 보니까 그렇더라고요. 나보고 어떤 분이 이제 얼굴 그만 갈아엎으라고. 아니, 생각을 이시 얘기들을 하셔야지. 내가 여기서 지금 계속 공연하고 있는데 어느 천년에 어느 시간에 가갖고 맨날 얼굴만 갈아엎고 있겠어요. 그쵸? 나 얼굴 딱 한 번 갈아엎었어요. 그리고 얼마나 비싼 줄 알아요. <laughs> 그래서 이제 안 갈아. 어서 오세요. 잘해드릴게요. 들어오세요. 왜 이렇게 이제 자갈치시장 가니까 우리 이모들이 그러잖아. 어서 있어. 잘해드릴게요. 들어있어. 자, 애가 타.
아유.
그 다음에 슬픈 미소. 예, 그렇게 갈게요. 감사합니다. 있는데 나는 내 입으로 자화자찬하긴 그렇지만 어디 하나가 빠지는 데가 없는 것 같아요. 그치요? 얼굴 그냥 이 정도면 괜찮지, 노래 이 정도면 괜찮지, 몸매 이 정도면 괜찮지. 참 타고난 것 같아요. 근데 우리 아버지 동영상 찍으시는 거예요? 아니, 찍으셔도 돼요. 괜찮아요. 찍으셔도 돼요. 혹시 집에서 보시려고요? 몸이 이렇게 많이 움직여줘야 되는데 이렇게.
<laughs> 요번에는 슬픈 미소, 예, 그거 하나 더 할게요. 혹시 우리 칫솔도 팔고 치약도 팔고 그러는데 비누도 팔고 뭐 필요한 거 없으세요?
돼지가
형부가 하시네요. 네, 그래.
처음에는
우리 이제 요번에는 만두 먹지 맙시다. 이제 응? 국밥 먹을까요? 오랜만에? 응, 국밥. 응, 국밥 먹어요. 어? 사돈님 집에서. 형부? 외삼촌? <laughs> 외삼촌인가? 맞나요? 차렷 경례. 나는 진짜 이런 노래를 왜 이렇게 애절하게 잘할까?
애절한 노래 잘해.
그치요? 어떤 분들, 저희 팬분들도 항상 그런 말씀을 하세요. 뭐냐면 저는 목소리가 좀 이렇게 슬픈 목소리가 자꾸 나온대요. 네, 그래서 이렇게 조금 중년층 여성분들이 제 노래를 많이 좋아해 주시는데, 어머, 요번에 내가 충격을 받고 나서 목소리가 더 애절해진 것 같아요. 카톡 왔어요. <laughs> 이제 저는 감사합니다. 네, 어머, 여기 다 됐네. 남의 방에 왔으면 선물을 해줘야 되는 거예요. 커피 조아님, 로빙화님, 칠성사이다. 아, 칠성사이다님, 어머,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차렷 경례.